어? 이거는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laughs> 열리는 거야?
응. 응? 우와. 어? 뭐지? 없어. 있니? 아빠, 이거 해보자. 이거 가져 없어. 삐뽀 삐뽀 어디 갔지?
빼뽀 어디 갔어?
여기도 어디 갔지? 그 있었지?
아니, 한번 찾아볼까?
응? 없네. 여기 소파도 없네. 어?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네.
어? 아, 누구야? 아니, 누구야? 또 오빠잖아. 저기 다 굴러갔던데.
자,
우와.
미니 특공대도 맞지만.
어.
네.
고맙습니다.
자.
<laughs> 아, 그렇게 막 잡아. 아야.
오, 우유.
누가 더 셀까 봐요. 아야! <laughs> 운동이다. 이것도.
경찰차 어디 갔지?
경찰차 어딨어? 암냠냠 맛있.
뭐야?
무섭지, 늑대다. 왕.
무서워.
<laughs> 귀여워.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엄마 안 할게.
나!
아, 진짜.
맞습니다.
오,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저거 봐요.
뭐예요?
아니야,
어, 콩콩 뛰어다니나 여기.
아! 와!
오빠 거기 있어? 응. 언니는 어디 있어?
아니, 선물,
아니, 여기 있다.
핸드폰이야.
아니, 여기 있다.
헤드폰 저거.
어.
요건 이어폰이에요.
귀여워.
네!
멋있다.
아니.
날려고 놨구만.
나도.
난리 났네.
궁뎅이 빵댕이. 궁뎅이 마시말로. 마시말로. 맞아, 맞아.
야, 우리 어제 아래 이불 싹 깔아놨는데.
다치는데? 나라.
어? 잘 맞춰서 왔네. 야, 이거 아인이 하나 줘라, 이거.
자, 저기 인형도 많잖아.
우와. 아이나 보자.
저기 줄 거 없나?
응, 다 먹고 있어.
노노노노노노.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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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입니다.
발 찡긴다, 발. 아인이 발 조심해야 돼. 도아도 발 조심.
예전에 어린이집 안 다닐 때는 토이토이 열심히 가야 되니까 막 날짜 맞춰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가고 이랬거든요.
응, 응. 어, 어, 어.
근데 요즘엔 이거 까먹고 이러니까 트니트니 주말은
나, 했거든. 그 쌤 진짜 에너지 넘친다. 애 한 명 다 던져주고 있잖아.
아,
그래갖고
네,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바쁘다, 진짜. 이뻐 죽겠다.
응?
진짜 감성딜이다.
아니야.
말도 엄청 막 예쁘게 하고.
어, 어, 맞아.
이렇게.
자기 누나 그래도 아직 좀 덜 하잖아.
응?
네.
맞지? 할 일이 없었어.
아, 네.
혼자 있기도 했고.
아이나.
별로 안 맞아서.
응?
근데, 응, 응.
나보고 계속 엄마가 나야? 내가 그.
진짜. 남자들 왜 그런 거야?
어디 갔어?
그거 근데,
이거 엄마 빠빠요?
응. 아이 빠빠 엄마 빠빠. <laughs> 꼭꼭 씹어 먹어 이나. 이거 먹을 거야?
작게 치킨이랑 고기랑
치킨이랑 치킨이랑 고기랑 먹자.
야, 말 잘한다, 정말로.
도아야, 이제 입으로 내려놔.
<laughs>
응.
빠빠야 치킨 먹을게요.
어, 알았어요.
아이 넌 어디지? 아이 이나도 이나도.
다 줘. 아인이 젓가락질 못해요?
다 줘 그냥.
아인이 젓가락질
아이
못해요.
못해.
떡갈비 먹어.
아 뜨거.
응.
나 뜨거워.
아, 뜨거워요.
아니 뭐다. 언니가 줬어요.
언니가 딸기 맛 줬어? 위로 좀 들어야 돼, 서야.
어?
아니, 서언이가 딸기 맛 주는데?
치킨 하나.
하는데 안 갖고 왔어요.
어.
집에 가서
잘 거잖아.
냠냠냠냠. 아,
이거
맛있죠?
엄마.
어.
통조.
무슨 통? 없는데 지금 엄마 씻어야 되는데.
안 나와. 안 나와.
근데 아인이 줄게.
원래 내 거였어.
아, 그래. 근데 아인이 줄게. 갖고 놀아. 갖고 놀아. 가져가. 가져가. 어, 가져가. 잘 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안녕. 아인이 안녕.
안녕.
안녕. 또 놀러 오세요.
네.
네, 빠빠이.
바이바이.
잘 가.
네. 보여.
장난감 불러.
자, 그냥
아니, 누구 만나러 갈 거야?
누구 만나러 갈 거야, 이제?
고향을 만나러 가고 해.
고령 할머니 만나러 갈 거예요?
출발해볼까요?
응.